네, 당신의 투자GPT ODOO버뷰 프롬프트에서 주신 질문 잘 받았습니다. 미국하고 중국 무역 갈등이 이게 점점 깊어지고 그래서 글로벌 공급망은 막 출렁이고 이게 또 한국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 근데 또 한미 무역 협상은 타결된다는 소식도 들리고. 아, 그래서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고민이 깊으시다는 거죠? 아, 충분히 공감됩니다. 정말 복잡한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여러 변수가 막 얽혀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청하신 대로 오늘은 이 복잡하게 얽힌 상황에 대한 핵심 결론부터 딱 명확하게 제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뭐냐면 한미 무역 협상 타결, 이거 임박했어요. 근데 미중 갈등은 희토류를 중심으로 더 심화되고 있다는 거. 이게 특히 한국의 반도체 그리고 조선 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공급망 다변화하고 기술 자립, 이걸 서둘러야 한다. 이게 저희 분석의 핵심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가 살펴본 다양한 자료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언론 보도라든지 전문가 인터뷰, 정부 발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요. 방금 말씀드린 그 결론에 어떻게 이르게 됐는지 그 구체적인 근거하고 최신 상황들 이걸 하나씩 자세히 좀 풀어드릴게요. 오늘 저희랑 같이 이 복잡한 지형도 이걸 좀 명확하게 파악하시고 당신의 전략적 판단에 도움을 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가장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시작해볼까요? 현지 시간으로 10월 15일이니까 정말 최근이죠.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한국과의 무역 협상이 거의 마지막 단계다. 그러니까 세부 사항을 조율하는 ironing out the details 단계에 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로이터, YTN, CNBC 같은 주요 외신들이 다 보도했고요. 심지어 열흘 안에 최종 타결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구체적인 시점까지 나왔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 발언이 나온 시점하고 장소가 중요해요. 이게 G20 재무장관 회의랑 IMF 세계은행 연차총회, 이게 열리는 워싱턴 DC에서 나온 발언이거든요.
아, 딱 그 타이밍에.
네. 그리고 마침 구윤철 경제부총리를 포함해서 한국 고위급 대표단도 바로 거기서 협상을 진행 중이었고요. 게다가 또 이달 말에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가 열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 중요한 외교 일정을 앞두고 그 전에 양국이 좀 마무리를 지으려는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역시 뭐 가장 큰 관심사는 한국의 그 3,500억 달러 규모 대미 투자 패키지, 이거 세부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게 근데 생각보다 조율이 좀 쉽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특히 그 재원 조달 방식, 그러니까 미국은 현금 투자를 원했고 우리는 약간 대출이나 보증 방식을 선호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또 통화스와프 가능성까지 논의가 됐다고요?
여기서 통화스와프는 간단히 말해서 필요할 때 상대방 나라 돈을 빌려 쓸 수 있는 뭐 그런 외환 안전망 같은 거죠.
맞습니다. 그 재원 조달 방식이 핵심 쟁점 중 하나였는데 최근에 좀 긍정적인 기류 변화가 감지됐어요.
구윤철 부총리가 귀국해서 기자들 만나서 한 얘기를 들어보면 미국 쪽에서 더 이상 전액 현금, 이것만 고집하는 분위기는 아니다. 뭐 이런 뉘앙스였거든요. 오, 그래요?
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협상 타결의 큰 걸림돌 하나가 좀 제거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통화 스와프는 말씀하신 대로 유사시에 달러 유동성 확보하는 중요한 안전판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논의 테이블에 올랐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뭐 당신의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 협상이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된다면 일단 불확실성 하나는 해소되는 셈이네요.
그렇죠. 미국 시장 접근성이라든지 전반적인 통상 환경 안정 측면에서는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고요.
물론입니다. 안정적인 통상 환경 확보는 뭐 매우 중요하죠. 근데요, 이 긍정적인 한미 관계 흐름하고는 좀 대조적으로 글로벌 경제의 또 다른 축인 미중 관계는 다시 좀 얼어붙고 있어요. 특히 지난주 수요일 저녁이었죠. 중국 상무부가 희토류하고 관련 기술, 장비에 대한 수출 통제를 대폭 강화하겠다 이렇게 발표하면서 긴장 수위가 확 올라갔습니다.
아, 희토류. 이게 또 나오네요. 미국의 반응도 상당히 날카로웠잖아요. 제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 이 사람이 이걸 단순한 보복 조치를 넘어서 글로벌 공급망 장악 시도다. 그리고 경제적 강압이다. 이렇게 규정하면서 엄청 강하게 비판했죠. 거의 뭐 선전포고 수준 아니었나 싶을 정도였어요.
네, 중국의 조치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핵심은 뭐냐면 중국산 광물이 단 0.1%라도 포함된 모든 제품, 그러니까 사실상 희토류가 아주 조금이라도 쓰인 제품은 거래할 때 중국 정부 승인을 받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0.1%요? 그건 뭐 거의 다 해당되는 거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왜 파장이 크냐면 희토류라는 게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스마트폰, 첨단 무기, 뭐 거의 모든 첨단 산업의 필수 소재잖아요. 근데 0.1%라는 기준은 사실상 이 산업들 전체를 그냥 사정권에 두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와.
예를 들면 한국에서 만들어서 호주로 수출하는 스마트폰이나 미국에서 생산해서 멕시코로 파는 자동차조차도 이론상으로는 중국 정부 허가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단순한 광물 통제가 아니라 미래 기술 발전의 어떤 혈맥을 쥐겠다, 이런 시도로 보일 수 있는 거죠.
이야, 미국 입장에서는 정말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네요. 특히 그 올해 초에 양국이 100% 넘는 고율 관세 잠시 멈추고 중국도 희토류 수출 통제 완화하기로 했던 그 제네바 합의라는 게 있었다고 들었는데 이걸 중국이 그냥 정면으로 깨버렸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블룸버그나 로이터 보도 보니까 미국은 약속 지켰는데 중국이 뒤통수 쳤다 뭐 이런 식의 격앙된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미국은 명백한 합의 위반이다, 이런 입장이에요.
물론 뭐 일각에서는 중국의 이번 조치가 APEC 정상회담 이런 걸 앞두고 협상력을 좀 극대화하기 위한 일종의 벼랑 끝 전술 아니냐, 뭐 이런 분석도 내놓긴 합니다.
아, 그런 시각도 있군요.
네. 하지만 미국 행정부 내에서는 이걸 단순히 협상용 카드로 보기보다는 핵심 전력 물자를 무기화해서 글로벌 공급망 전체에 대한 통제력을 확보하려는 중국의 어떤 장기적인 전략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기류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이전에도 희토류 통제 시도가 있었지만 이번 조치는 그 범위나 강도 면에서 좀 차원이 다르다, 이런 평가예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실제로 이 조치를 강행하면 즉각 100% 추가 관세 부과하고 다른 수출 통제 칼을 꺼내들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했죠. 뭐 관련 행정명령 초안까지 이미 준비해놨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요.
네, 근데 미국이 단순히 혼자 대응하는 걸 넘어서요. 유럽, 캐나다, 호주, 인도 같은 주요 동맹국들하고 공조 체제를 구축하려는 움직임? 이것도 좀 주목해야 합니다. 소위 중국 대 세계, China vs the World 구도를 만들려는 시도죠.
아, 판을 키우는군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이 추구하는 게 완전한 디커플링, 그러니까 중국하고 완전히 경제적으로 단절하겠다, 이게 아니라 디리스킹, 즉 위험 관리라는 점입니다. 중국 경제하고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는 게 아니고 국가 안보랑 직결되는 핵심 분야에서의 의존도를 낮추고 예측 불가능한 위험을 줄여나가겠다. 이런 전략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디커플링이 아니라 디리스킹. 근데 이렇게 막 험악한 말들이 오가고 있는데 대화의 문이 완전히 닫힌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죠. 베센트 재무장관도 여전히 중국하고 대화할 여지가 있고 상황이 완화될 수도 있다, 뭐 이런 희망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고요. 또 경주 APEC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주석 만남도 아직은 예정대로 진행될 거다, 이런 관측이 우세하잖아요.
그게 또 흥미로운 지점이죠. 블룸버그 같은 외신에서는 만약에 중국이 실제 희토류 통제 시행을 좀 늦춘다면 미국도 예고했던 관세 부과를 유예하는 이른바 더 긴 유예 시나리오도 가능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양쪽 다 뭐 전면적인 충돌은 피하고 싶어 할 수 있다. 이런 해석의 여지를 남겨두는 거죠.
희토류 말고도 미중 간의 갈등 지점이 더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 미국은 중국이 러시아산 원유를 계속 사들이는 방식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간접 지원하고 있다. 이 점을 계속 문제 삼고 있고요. 또 미국 내에서 심각한 사회 문제인 그 펜타닐, 마약성 진통제죠. 이거 원료를 중국 기업들이 공급하고 있다. 이런 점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펜타닐 문제도 심각하죠.
네, 특히 러시아산 원유 구매 문제에 대해서는 유럽 국가들이 동참한다는 전제하에 중국에 대해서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다. 이런 강한 경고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뭐 유럽의 동참이라는 전제가 붙어 있긴 하지만요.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게 전개되는 미중 갈등이 한국 산업, 특히 당신께서 주목하고 계신 반도체하고 조선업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제공해 주신 자료에도 언급됐던 것처럼 정말 그 샌드위치 신세라는 표현이 딱 맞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반도체 산업 우려가 매우 큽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첨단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 생산 라인은 중국산 희토류나 관련 소재에 대한 의존도가 아직 높은 편이거든요. 예를 들면 반도체 웨이퍼 위에 얇은 막을 입히는 증착 공정에 꼭 필요한 이트륨 타겟 같은 소재들, 이게 대표들이죠.
아, 이트륨 타겟이요?
네. 만약에 중국의 수출 통제가 강화돼서 이런 핵심 소재들 수급에 차질이 생긴다면, 최악의 경우에는 생산 라인 가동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이런 직격탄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최근에 뭐 KOSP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이러면서 반도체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지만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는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잠재적인 불안 요인인 거죠.
조선 산업도 뭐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겠군요. 친환경 선박의 핵심 부품인 고효율 전기 모터 같은데 희토류 영구자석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역시 중국 의존도가 절대적이라고 하죠. 당장 공급망 문제 때문에 원가가 오르거나 납기가 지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네요. 게다가 최근에 중국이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을 딱 집어서 거래나 협력을 금지하는 제재를 발표한 사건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표면적인 이유는 뭐 한화오션이 미국의 어떤 조사에 협조했다 뭐 이런 거였고요.
그 한화오션 제재는 상당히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게 단순히 개별 기업에 대한 제재로 끝날지 아니면 더 확산될지 뭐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이게 미국하고 한국의 방산이나 조선 분야 협력 프로젝트, 예를 들면 그 마스카 프로젝트 같은 핵심 협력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
아, 마스카 프로젝트요?
네, 한국 정부는 일단 뭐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선을 긋고는 있지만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죠. 만약에 이런 식의 제재가 다른 한국 기업으로 번진다면 우리 경제 전체에 미치는 파장은 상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위기를 기회로 해석하는 시각도 있긴 하더라고요. 김진기 교수 인터뷰 보니까 오히려 이런 사건들이 터지면서 한미 간 무역 협상에서 양국이 더 굳건하게 협력해야 할 필요성이 부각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흥미로웠습니다.
네, 그런 역설적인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할까요? 미중 갈등 외에 또 다른 압박 요인도 있어요. 바로 유럽연합의 움직임인데요.
아, EU까지요. 초과하는 물량에 대해서는 50%의 높은 관세를 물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미국의 50% 관세 때문에 타격을 입었던 한국 철강 업계로서는 또 다른 큰 부담을 안게 된 셈입니다. 한국이 EU 입장에서 세 번째로 큰 철강 수입국이거든요.
이야,
정말 사방에서 파도가 밀려오는 형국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특히 당신의 투자 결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일 텐데요.
가장 먼저 인식해야 할 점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갈등하고 그에 따른 공급망 변화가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변화라는 사실이에요. 탈중국화, desinicization, 나 friendshoring 같은 흐름은 이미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 중국의 희토류 통제 강화 시도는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의 핵심 원료가 어떻게 전략 자산이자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특정 국가에 편중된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핵심 소재하고 부품의 안정적인 확보 방안, 이걸 마련하는 것이 이제 생존과 직결된 문제가 됐습니다.
당신께서 제시하신 그 자립 공조 전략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는 시점이군요. 단기적인 뉴스나 주가 변동에 흔들리기보다는 긴 호흡으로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정부 차원에서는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정부는 우선 핵심 광물의 안정적인 확보를 위해서 미국, 호주, 캐나다 같이 좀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국들하고의 핵심 광물 안보 파트너십, Mineral Security Partnership 같은 협력 체계를 더 강화하고 국내 비축 물량을 전략적으로 확대하는 등 국가 차원의 안전망을 튼튼히 구축해야 합니다. 동시에 곧 타결될 것으로 보이는 한미 무역협정, 이걸 발판 삼아서 안정적인 통상 환경을 확보하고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협력 채널을 제도화하는 그런 외교적 노력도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기업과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기업들은 당장 중국 내 생산 라인하고 중국 외 지역 생산 라인을 분리해서 운영하는 two-track 전략, 이걸 검토하고 필요하다면 생산기지 이전이나 신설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더 중요하게는 핵심 소재의 부품 장비, 우리가 흔히 소부장이라고 부르죠. 즉 소재, materials, 부품, 파츠, 장비, equipment, 이 분야의 경쟁력 강화에 정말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소부장 경쟁력이요?
네, 특히 희토류 대체 기술 개발이나 관련 기술을 가진 국내외 기업에 대한 R&D 투자, 그리고 M&A를 통해서 미래 기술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하려는 노력, 이게 필수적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변화가 보이는 것 같아요. 바로 미국의 산업정책 기조인데요. 과거에는 자유시장 원칙 이걸 강조했는데 최근 미국 정부가 희토류 생산업체인 마운틴 패스나 반도체 기업인 인텔 같은데 직접 지분을 투자하거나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하는 등 국가 안보하고 직결된 전략산업 육성에 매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이게 단순히 특정 산업을 지원하는 걸 넘어서요. 국가 안보 강화하고 동맹국 중심의 공급망 재편이라는 더 큰 전략적 목표 아래 추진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 강화나 전략산업 보호 움직임은 한국 기업들한테 미국 시장 진출이나 투자 유치 측면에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동시에 더 치열한 경쟁 환경이나 예상치 못한 규제 리스크에 직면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미국의 정책 변화 방향을 면밀히 주시하고 그 영향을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정말 숨가쁘게 많은 내용을 다뤘습니다. 한번 정리해보죠. 한미 무역협상 타결이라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는 건 분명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미중 간의 지정학적 긴장, 특히 희토류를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면서 한국 경제와 핵심 산업에 직접적인 도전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 위기이지만 동시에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하는 중대한 변곡점이기도 하다. 이 점을 확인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여러 변수가 복잡하게 얽혀 돌아가는 상황일수록 매일 쏟아지는 단기적인 뉴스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다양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글로벌 공급망이 어떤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는지, 또 기술 패권 경쟁의 본질은 무엇인지, 그 장기적인 흐름하고 구조적인 변화를 읽어내는 것, 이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은 계속해서 디커플링이 아니라 디리스킹을 추구한다고 강조합니다. 과연 이 둘은 그냥 말장난일까요? 아니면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앞으로 본격화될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은 어떤 전략적 포지셔닝을 통해 위험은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의 심층 분석이 이 질문에 대한 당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작은 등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